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이제 샘플 수업이 끝나고 나서 첫 번째 진짜 수업으로 접어드는 그런 상황인데요. 회화 위주의 수업을 할 겁니다. 하지만 문법을 가르칠 거예요. 그렇기에 문법 또한 회화로 가르칩니다. 즉 영어를 영어로 가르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학생과 샘플 수업에서 확인해 본 바 학생이 영어를 알아듣는 능력이 충분하고도 남아요. 지금 현재 시점에. 그렇기 때문에 리스닝 실력을 계속해서 올려가면서 거기에 speaking이랑 writing 그리고 리딩 이쪽으로 다 이어주기 위해서는 양립 가능한 것을 양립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여기 이제 수업 내용과 관련된 얘기를 드리자면은 연역적으로 배워나가는 게 맞아요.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귀납적으로 배우는 아이들은 이걸 갖다가 케이스로 늘려가야 되기 때문에 용어를 알려주면서 예를 들어서 뭐 주어, 동사, 목적어랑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작동 원리를 가르쳐주고 설명서를 자꾸 보여주면은 멍해져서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근데 연역적인 아이들은 반대로 이거를 가르쳐주면 훨씬 더 빠르다는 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배우는 걸 선호하고 그쪽으로 잘 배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수업에서 다룰 부분은 연역적으로 배워나가기 위한 용어 정리부터 시작될 거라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렇다고 용어 정리만 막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아이한테 이건 이렇게 작동하고 저건 저렇게 작동한다라는 얘기를 영어로 해주면은 그럼 자연스럽게 아이는 궁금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거를 다 캐치하기 위해서 진짜 힘든 일인데 화면에 에어팟 케이스만한 아이의 화면 있거든요. 얼굴이 보이는 화면. 그걸 보고 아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계속 유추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아이가 모르는 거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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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캐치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숙제로 다 만들어가면서 진행을 합니다. 뭐 명사를 모르면 명사를 알아야 되고, 근데 이건 noun으로 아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 그래서 진행하는 과정에서 확인된 모든 학습 결손에 대한 맞춤 숙제화를 진행을 하고 이는 학, 어, 수업이 끝난과 동시에 학생이 바로 할 수 있도록 바로 업데이트가 돼요. 그 부분에 대한 안내를 드렸어야 되는 건데, 근데 전에 제가 냈던 숙제 있잖아요. 그 부분이 아직 시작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바로 줄 수는 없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건 이제 수업 계획과 관련된 건 아니고 제가 어떻게 가르치는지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다른 학생의 예를 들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지금 최근에 수업을 진행한 다른 학생인데 이 학생이 가지고 있는 모든 카드는 지금 제가 어, 만들어낸 이 학생을 위해서 만들어낸 맞춤 숙제는 지금까지 천사백오십삼 개의 정보 조각을 포함하고 있으며 아이는 이거를 꾸준히 해서 장기 기억으로 밀어둔 카드가 구백오십오 개, 즉 전체 육십오 점 칠삼 퍼센트에 달하고 있고요. 어린 카드, 즉 아이가 이제 드리블을 하면서 자기 걸로 점점 흡수해 나가는 카드는 사백십칠 개입니다. 아직 안 본 카드는 팔십일 개이고 지금까지 만들어졌던 카드는 전부 다 소화가 됐고 사실상 어제 새로 만들어준 덱에 들어간 전체 카드 개수가 팔십사 개예요. 이건 뭐냐면은 학생이 어제 학교에서 받아온 오마중 삼 학년 학생이고요. 영어 시험이 굉장히 어렵죠. 그 학생이 가져온 프린트물을 싹 다 갈아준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모든 정보들은 프린트물에 나온 것들을 전부 학생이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줬고 학생은 어제 여기에서 실행한 카드가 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학생은 지금 보면은 여기에 이거가 뭐냐면은 앞면을 보고 뒷면을 대답하고, 즉 한글 문장을 보고 영어 문장을 대답을 해내고 영어 문장을 듣고 어, 보고 그리고 한글 문장으로 해석해내고 그 다음에 이 나타나다 뭐뭐인 것 같다 라는 단어를 받아쓰기로 써내고 라는 세 가지 카드를 어제는 본 거예요. 미리 남겨져 있던 한 열일곱 장의 카드를 소화하고 나서 이게 다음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만 한 거고 오늘 이제 아이가 숙제를 할 때에는 여기 전체에 들어있는 남은 카드 팔십일 개 중에 이십 개를 소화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카드들은 어린 카드로 포함이 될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성숙 카드로서 바뀌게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모든 카드에 대한 연혁을 다 관리하고 있고 아이가 어제 했던 숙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거 세 번 틀렸거든요. 두 번 틀렸거든요. 처음에는 어렵다고 했고 두 번째는 맞추고 세 번째 맞췄어요. 그래서 아이가 약한 부분이 뭔지를 볼 수 있는데 미리 보기로 보자면은 나타난다 뭐뭐인 것 같다라고 물어볼 때에 appear이라는 답을 못 냈기 때문에, 즉 한국어 문장을 보고 영어로 말해내는 거를 못했기 때문에 틀린 건데 처음에 이걸 봤을 때 어, 잘 못했단 말이에요.
Appear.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걸 모르진 않아요. appear를 보면은 이건 알아요. 근데 이걸 물어보면 이게 안 나와요. 이 양쪽 방향 출력이 다 중요한데 그거를 따로 하거든요. 학생들은 자기가 뭘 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고 제가 볼 때 선생님들도 잘 몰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완벽하게 다 해내고 이 모든 지식들을 단순 기억으로 시험 때 쓰고 망각시키지 않는 방식으로 전부 다 가지고 갈 수 있게끔 만들었고 이게 그 예죠. 삼, 일, 이라고 되어 있는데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였네요. 여기에 남아있는 것들 통계를 봐도 여든네 개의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제가 다 지웠거든요. 어, 아닌데? 그럴 리가 없는데. 네, 더 나오죠. 삼백육 개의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제가 다 지웠어요. 왜냐? 그거는 이제 교과서 본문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앞으로 살아가는데 별 의미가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랬고, 나머지는 남겨둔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어 그때 당시 어려웠던 게 분사구문과 도치구문이었습니다. 그 두 가지는 앞으로도 계속 나와서 학생을 괴롭힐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잊혀져서는 안 되는 지식이기 때문에 이는 계속해서 저희가 보존하기로 어, 결정을 하고 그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학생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맞춤으로 만들어 나가고 그 학생이 이걸 어떻게 학습하는지를 모두 추적해 나가면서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를 알아내고 그런 것들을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글쎄요. 여기에서 탐색을 하자면 복습 횟수가 많은 것도 나올 텐데 내림차순 정렬해서 보자면 서른여덟 번 본 게 있어요. recognize라는 카드가 이 학생한테는 어려운 거예요. 왠지는 몰라요. 아, 받아쓰기구나. recognize가 어려웠네요. 이 학생한테는. 복습을 서른여덟 번이나 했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이게 왜 어려워? 싶은데 이 학생한테는 어려웠던 거예요. 상관없어요. Chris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게 이해 안 되는데 어려울 거예요, 아마. 그걸 저희가 이건 쉽다, 이건 어렵다라고 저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건 학생이 결정하는 거고 최소한의 시간만 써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조금만 덧붙일게요. 그래서 학생한테 이게 어려웠기 때문에 많이 학습했냐? 그러면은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보시면은 횟수당 십칠 초, 이십 초, 이십육 초 이런 식으로 걸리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재학습 틀렸어요. 틀렸어요. 틀렸어. 틀렸어. 점점 점점 틀리는데 요게 쉽진 않네요. 확실히 학생한테. 요건 제가 한번 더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잘 됐네요. 이게 왜 어려운지를 다음 시간에 한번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전체에 대한 얘기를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학생이 쓸 숙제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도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미리 안내가 들어간 동사표 그 숙제가 먼저라서 제가 네, 요 부분은 아직 말씀을 못 드리고 있네요. 한꺼번에 드리면은 부담되시니까 이걸 그렇게 드릴 수가 없어요. 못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한꺼번에 드리면. 그래서 그렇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내용 다 말씀드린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수업 계획 영상 굉장히 길어졌는데 원래 이렇게 안 길어요. 첫 수업이라서 그렇습니다.